옆돌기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 저거 밟고 한번 해볼 거예요.
요즘에 새로 다니고 있는 아크로바틱 학원입니다. 이제 2PM 그 분들을 보면서 그때 당시에 저 중학교 때 와, 다르다. 다른 아이돌 분들과 차별화를 그런 데서 두셨었잖아요. 그때 진짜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이거 아크로바틱 아마 2PM이지. 아유, 지금 보면은.
저거 오랜만에. 기에 다니냐?
저거 우리 몽골에서 했잖아.
아, 형님 저 똥 뭐야 거기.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안무 배우면서 안무 단장님이 그런 거 한번 해보는 거 어때? 라고 이제 추천을 해줘가지고 아크로바틱 학원을 한 한 달 정도 다니고 있고 3회차입니다.
Good.
이거 잘하면 되게 신나겠다 이거.
그러니까.
그치, 몸에 익으면.
복싱도 만세.
아, 진짜요?
길게. 오, good. 어디가? 만세.
아, 진짜요?
길게. 오, good. 어디가?
방아깨비네, 방아깨비.
저게 힘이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조심해라.
아, 이게 탄성이 좋아갖고.
착지할 때 바닥을 보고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면서 고개를 돌리면 그쪽으로 가버려.
아, 그래? 고개가.
아, 이렇게 되게 가볍네.
진짜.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발 내려오는 거 보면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려오는 거 보고, 내려오는 거 보고.
아.
거의 나르시는데? 할 수 있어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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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Let's go.
오케이.
Good. Nice.
섞고 되는 사람 섞고. 네. 한 단계씩 높일까요, 원장님?
어? 뭘 높여요?
와. 와. 되게 기분 좋겠다, 진짜.
두 발 착지.
와.
하나, 둘.
우와. 와, 엄청 유연하시다.
다리를 최대한 쓴다고 생각하고 상체 틀지 말고.
진짜 저도 나중에는 언젠간 저렇게 돌고 싶다.
아, 미쳤다, 진짜.
바로 저렇게 되고 싶다.
천천히, 천천히 흥분하지 말고.
일단 기본적으로 흥분을 하네, 좀 애가.
기분이 이렇게 마음이 급하겠어, 솔직히.
저도 성공하고 싶어가지고.
그치, 그치.
옆돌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상체 옆으로 당기고. 바닥 점프. 오케이. 당기고. 바닥 점프. 오케이. 기술 바꿉시다.
자기 모습 보고 좋아하고 있어.
기술 바꿉시다.
자기 모습 보고 좋아하고 있어.
자, 옆돌기 하나 하고.
대박인데?
아, 멋있다 이거.
1분만 안 하면.
아, 기분 되게 좋겠다.
곧 돌겠다.
돌기.
오! 와! 와, 멋있다.
근데 이게 딱 저 정도만큼은 금방 되는데 저기서 이제 깔끔하게 도는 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정도만 돌아도 그 접목은 가능하잖아.
저 정도만 해도 하고 나서 한 번 하면 다 끝나는 거야 그냥.
한 번 털고 나서 골반.
저거 아니 기술 이미 plus one이요 저거는.
이거 하나 이제. 어머님들 착지를 뭘 보겠어. 어?
양복 입고 해야 되니까 잘못하면 또 바지 터지고 그러니까.
아이 그건 텐션.
좋아하시지.
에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 네 만국기 같은 걸 이렇게 달아놨다가
아니, 갑자기 거기서 꽃가루가 확.
confetti가 도는 순간 팍.